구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식지 오디오북 구로가 좋다. 5월호 목소리 출연은 김중배 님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소식지 5월호 김중배입니다. 뜻깊은 기념일이 가득한 가정의 달 5월이죠. 구로구에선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소식이 가득한데요. 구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구로가 좋다 5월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으로 구로구 위기가구 신고톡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로구에서는 카카오톡 채널을 이용한 구로구 위기가구 신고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친구 검색창에서 구로구 위기가구 신고톡을 검색해서 채널을 추가하면 위기가구 당사자는 물론이고요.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발견한 누구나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손쉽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구로구청 생활보장과 전화 02-860-2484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대안수술 및 무릎 인공관절 수술 의료비 지원에 대한 안내입니다. 구로구 관내 만 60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본인 부담금에 해당하는 검사비와 진료비 그리고 수술비를 지원해드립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제출 서류를 갖춘 뒤에 구로구 보건소 7층에 있는 건강증진과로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제출 서류는 수술할 병원의 진단서와 소견서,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증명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더 궁금하신 사항은 구로구 보건소 건강증진과 전화 02-860-3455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은 암환자 의료비 지원에 대한 안내입니다. 의료급여 수급권자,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를 대상으로 모든 암 종류의 의료비를 연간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해드린다고 합니다. 신청을 원하는 분은 진단서와 신분증, 진료비 계산서, 영수증 원본과 약제비, 통장 사본 등의 제출 서류를 갖춘 뒤에 구로구 보건소 7층 건강증진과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보건소 건강증진과 전화 02-860-2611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마지막 소식은 구로문화재단 문화예술 소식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올해 11월까지 피아니스트 김용진 씨의 해설이 곁들여진 브런치 콘서트 이달의 공연이 열립니다. 공연은 매월 마지막 주 화요일 11시에 진행되고요. 만 7세 이상부터 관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람료는 전석 10,000원이고 패키지 결제 시에는 30% 할인이 적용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구로문화재단 전화 02-2029-1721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5월이 시작되면서 거리의 풍경은 어느덧 푸른빛으로 가득합니다. 구름 사이로 비추는 봄볕도 더욱 따스해졌는데요. 따스한 봄 기운을 만끽하는 것도 좋지만 미세먼지는 항상 염두에 두시는 게 건강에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지 오디오북 구로가 좋다. 5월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호에서 더욱 유익하고 생생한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